지난 5년간의 이케아에서의 경험은 제 성장에 아주 중요한 밑거름이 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케아에서 쌓은 경험을 통해 업무적인 역량은 물론 문제 해결, 협업, 커뮤니케이션 능력 등 다양한 역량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이케아의 가치를 하나하나 실천하는 과정에서 매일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어요.
계산을 담당하는 체크아웃팀에서 이케아의 광명점의 멀티 히어로라고 불리었는데요. 지금은 multi-skilling팀의 일원으로 여러 부서를 경험하며 성장하고 있어요. 이러한 경험들은 저의 업무적인 시야를 넓혀주었고 적응력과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을 크게 발전시켜 주었답니다. 협업과 팀워크의 중요성도 깊이 깨닫게 되었고요. 강추합니다.
현재는 visual merchandiser로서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하며 매장을 꾸미고 있어요. 특히 지역적 특성을 반영한 홈 퍼니싱 솔루션을 제안하면서 고객들이 이건 내 집에도 딱 어울릴 것 같아라고 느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어요.
이케아에서 경험이 곧 영향력이다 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나이나 경력에 상관없이 많은 동료들이 팀리더나 매니저로 성장하는 것을 보며 열정과 헌신만 있다면 누구나 목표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문제 해결 능력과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크게 향상되었고, 직업적으로는 고객 관계와 운영 관리에 대한 더 깊은 이해를 얻으며 제 시야가 넓어졌습니다.